십이월 십팔일 셀트리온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셀트리온이 사 점 일칠, 자 그리고 제약은 이 점 칠삼 상승 마감했습니다. 코스피는 영 점 일삼 강보합, 코스닥은 일 점 오일 상승 마감했죠. 감이 오시죠? 셀트리온 이제 십칠만 칠천이백 원입니다. 오늘 셀트리온의 차트입니다. 요거 물량을 소화하고 금방 갈 겁니다. 이미 기차는 출발했다. 여러분들 감이 오시죠? 거래량이 살짝 동반되고 있죠? 이제, 이제 수급이 셀트리온 쪽으로 올 수 있는 모든 환경은 조성되었습니다. 자, 흔들면서 가긴 하지만 요렇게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오면서 가긴 하지만 계속해서 상승, 차익 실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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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물량을 얻고 다시 한번 상승으로 갈 수 있는 분위기가 형성이 되고 있다는 거죠. 즉 이제는 시간이 도래했다. 그리고 십이월, 내년 일월 계속해서 한 육 개월에서 칠 개월 상승 랠리가 펼쳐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셀트리온 헬스케어 오늘부터 거래 정지, 이십팔 일 통합 셀트리온 출범한다. 신주 상장은 내년 일월 십이일입니다. 셀트리온 제약과 합병은 육 개월 내 추진한다. 자, 그리고 일본에서 신규 건선 바이오시밀러 임상 일상 계획을 승인받았다. 코센틱스 바이오시밀러 씨티피 오십오 차세대 바이오시밀러가 줄줄이 준비가 잘 되고 있습니다. 거기에 더불어서 악템라 바이오시밀러 씨티피 사십칠 삼상 유효성 확인해 주가 싱글벙글, 이거 확인해 주가 싱글벙글이 아니고요. 실적과 신약 승인과 그리고 합병 성공과 공매도 금지와 더불어서 매크로 환경 완전과 국내 증시에 자금을 쏠 수 있는 환경이 모두가 조성되었기 때문에 그들이 이제 끌어올리는 겁니다. 흔들어 가면서 여러분들이 여기 빠질 때마다 흔들거리면 안 되시겠죠? 이미 답안지는 나와 있습니다. 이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죠. 월봉 기준으로 요거 왕, 양봉을 꽉 채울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제 십구만 원 언저리가 다가오죠. 여기를 거래량이 동반되면서 뚫어내버릴 때 진짜 간단한 시그널을 보내주는 겁니다. 자, 오늘 셀트리온의 공매도 매매 비중을 살펴보겠습니다. 영 점 일구, 거래량은 육십오만 구천 주, 오늘 사 점 일칠 상승 마감하였습니다. 제약은 공매도 매매 비중 영 점 육이, 거래량은 이십만 주, 오늘 이 점 칠삼 상승 마감하였습니다. 오늘 셀트리온의 공매도 누적 잔고가 백구십일만 주로 살짝 늘었죠. 한 이십오만 주 가까이 늘었습니다. 그러나 얘는 다시 줄어들 가능성이 높다. 왜? 여기서 흔들었으니까. 그쵸? 이 흔드는 과정에서 나왔던 걸로 보여집니다. 어쨌든 중요한 건 이제 다시 그 물량을 치고 갈 겁니다. 이미 대세는 기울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어요. 여러분들 또한 동의하시지 않으십니까? 그리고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죠. 셀트리온은 진짜 큰 성공을 벌려면 뭐든지 초기 시장에 투자해야 돼. 원래 제약바이오뿐만 아니라 이차 전지, 더불어 한국의 중후장대 산업, 대부분 다 삼 차 산업혁명과 초기 시장에 투자해야 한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십만 원 언저리에서 제가 말씀을 드린다고 했죠? 문명이 바꿔지는 사 차 산업에 투자해라. 자, 그거는 추후에 말씀드리기로 하고요. 바이오시밀러가 잉태되었을 때 처음에 투자했었다면 아마 엄청난 성공을 거뒀을 겁니다. 지금은 세 번째 폭등 구간입니다. 여기에 차익 실현을 해서 이제 그 에너지를 일부 이동시켜야만 됩니다. 반드시. 그리고 우리는 남과 다른 길을 걸어야 되겠죠. 자, 먼저 셀트리온의 호가 창인데요. 신한, 모건스탠리, 뭐 키움 다 왔다 갔다 했지만 이제 얘네들의 메가리는 다 빠져 보입니다. 이들의 이제 힘이 끝나가고 주가를 끌어올리는 듯한 그런 느낌이 상당히 많이 들어요. 오늘 수급을 보시면은요, 쌍끌이 매수가 들어왔죠. 연금이 무려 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여 육 거래일 연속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쵸? 뭐 기관과 외국인 창구를 통해서 많이 들어온 건 아니지만 결국 개인도 백팔십이만 주 매도, 기관은 백칠십팔만 주 순매수, 외국인은 다시 한번 플러스로 순매수 전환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이미 개인계, 외국인계, 기관계 그들의 물량이기 때문에 개인의 차명 물량도 힘이 다 빠져 보입니다. 주가를 이제 올려가면서 쇼커버가 나오면서 어느 순간 추세의 기울기가 무척 강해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제약은 외국계 창구를 통해서 만 칠천 주 순매수, 개인과 기관을 통해선 만 칠천 주 오백칠십팔 주 순매도가 나왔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도 그동안에 셀트리온은 너무나 많은 에너지 응축 기간을 거쳐왔습니다. 자, 차트를 보면서 오늘 방송을 좀 마칠게요. 자, 보시면 너무나 많은 응축기를 거쳐왔어요. 일 년이 넘게 폭락이 나왔고요. 일 년 반이 넘는 기간 동안 박스권을 보였습니다. 그럼 총 삼 년이 안 되는 기간 동안 에너지가 박살났죠. 이 기간 동안에 에너지를 응축하고요. 첫 번째 상승 구간, 두 번째 상승 구간, 세 번째 상승 구간은 이 고점을 돌파하는 겁니다. 우리의 첫 번째 목표이죠. 그 첫 번째는 헬스케어 기준 삼조 오천억 원의 숫자입니다. 그 숫자를 바로 이천이십사 년도 임박했습니다. 이제 얘가 폭등의 랠리를 보인다는 거죠. 평상시와 똑같이 동행하시고 길을 걸어가시고요. 이제 차익 실현 시간이 다가온다. 그 구간은 한 팔 개월 좀 안 될 것 같아요. 그 기준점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매집 기간은 이십만 원 언저리 미칩니다. 아시겠죠? 오늘 저녁 방송은 여기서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